안녕하세요. 미카엘택시 미카엘입니다. 어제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윤석열 대통령을 만나서 택시와 관련된 업무 계획을 보고를 했습니다. 사실은 반가운 소식이에요. 지금 가장 시급한 것은 택시 요금 인상입니다. 하지만 각 지자체에서 시민들의 눈치를 보느라고 지금 요금 인상을 계속 미루고 있습니다. 지금 요금 인상할 때가 지났죠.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모든 물가가 올라가니까 이 택시 요금을 미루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국토부에서 이 택시 대란 승차난을 해소하기 위해서 이 탄력 요금제라든가 콜비 이런 문제들을 가지고 우리 택시 기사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그런 정책인 거죠. 그 전부터 우리 택시들이 주장하는 것은 기본요금 인상, 기본요금 최하 5,000원, 6,000원 정도 기본요금 인상을 주장을 했고요. 그 다음에 탄력요금제, 이건 가맹택시에게만 해당이 됩니다. 탄력요금제 2배와 콜비 5,000원을 계속 주장을 했었습니다. 또한 심야 할증 시간을 12시에서 10시로 앞당겨 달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 심야 시간 할증 시간을 앞당기는 것은 또 지자체의 관할이라서 이 국토부에서는 또 어떻게 할 수가 없죠. 그래서 국토부에서 할 수 있는 권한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탄력요금제라든가 이런 콜비 승인을 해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사실상 이것도 플랫폼 택시 같은 경우에는 신고제이기 때문에 국토부에서 수리를 해줘야 되는 것이 정상이지만 그동안 시민들의 반발로 인해서 계속 묵인해 해왔던 거죠. 너무나도 시민들이 이 택시를 잡기 힘들어 하니까 결국은 국토부에서 나선 겁니다. 사실상 그전부터 우리 택시인들이 주장해 왔고 또한 언론에서도 계속 택시 대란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먼저 국토부에서도 이것을 바로잡기 위해서 이렇게 나선 건데 사실상 택시비는 그전부터 인상이 되어 왔었습니다. 이 플랫폼 대형 택시들은 벌써 요금의 4배, 어마어마한 요금입니다. 사실상 3배, 4배, 작게는 2.5배, 거의 어마어마한 그런 요금들을 시민들이 타고 다닙니다. 울며 겨자 먹기로 일반 택시들이 안 잡히니까 그런 대형 택시를 타고요. 이제는 빈 택시들이 어제 월요일이었습니다. 월요일이었는데 이 강남이라든가 종로, 홍대 택시들이 할증 시간에 줄지어 빈 택시로 서 있었습니다. 손님이 없었어요. 그런 시간대에는 우리 택시인들은 가만히 있어야 돼요. 그냥 망연지색입니다. 저 같은 경우도 어제 결국은 석계역까지 갔다가, 저희 고양시 택시지만 석계역까지 갔다가 빈차로 결국은 또 종로에서 한 2시간 물 먹고 결국은 빈차로 왔습니다. 그만큼 손님이 또 없었어요. 우리에게 거기에 대한 보상은 있습니까? 우리가 택시들이 정말 택시 대란이었습니다. 빈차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그런 택시 대란 때는 우리는 아무런 혜택을 받을 수가 없어요. 오로지 승객의 입장을 대변할 뿐이죠. 택시 업계에서 뭐 이제 2배, 우리가 2배까지 요구하는데 2배는 이제 너무 많고 25%는 좀 낮고, 예, 그래서 결국은 제 예상으로는 50%, 예, 그래서 결국은 1.5배 정도, 2배까지는 힘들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 탄력요금제는 1.5배가 될 것으로 예상을 해봅니다. 거기 또한 또 콜비도 5,000원으로 예상했지만 제가 볼 때는 지금 현재 반반 택시가 콜비 3,000원을 받고 있는데요. 3,000원으로 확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채찍 안으로는 또 요금만 올려놓고 막상 택시가 나타나지 않으면 이런 혜택을 줄 이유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 특정 시간대, 이 할증 시간대, 가장 손님이 붐비는 택시가 부족한 이런 시간대에 운행 실적이 없으면 이 면허라든지 여러 가지 보조금 연동시켜서 또 강제 효과를 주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강제 배차와 강제 운행을 하겠다는 거죠. 만약에 이것에 응하지 않으면 너에게 불이익을 주겠다. 그런 뜻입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공산주의 국가입니까? 무조건 아무리 이게 또 우리 택시가 공공재의 성격을 띠고 있다 하더라도 이 공공재의 성격이면 어떠한 혜택을 주어야 하는데 어떠한 혜택은 아무런 혜택도 주지 않으면서 강제성만 띠고 있습니다. 이렇게 강제성만 띠고 있는 이런 게 무슨 공공재 택시입니까? 거기다가 말을 듣지 않는다면 너에게 불이익을 주겠다고 합니다. 예를 들자면 뭐 LPG 보조금을 안 준다거나 어떠한 혜택을 점점점 줄이겠죠. 지금 뭐 말로는 법인 택시에 관련돼서 이런 얘기도 한다고 하는데 이제 개인 택시에게도 이것이 또 불똥이 튈 겁니다. 지금 이게 심야 시간대 오후 11시부터 2시까지입니다. 심야 시간대 운행 택시 대수인데요. 19년도에는 23,800대 정도, 작년 1년도에는요, 16,287년도입니다. 이게 6월 기준이고요. 그 다음에 올해는 19,400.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물론 이렇게 줄었었고, 코로나 이전이 19년도에는 23,000대였습니다. 물론 지금 법인 택시들이 많이 빠져나갔기 때문에 그만큼 또 줄어든 것이었겠지만, 19,000, 지금 한 3,000대가 더 늘어난 이런 이유는 지금 뭐 택시 부재, 야간 구조 같은 경우 이런 것을 좀 활용했기 때문에 그만큼 대수가 조금 한 3,000대가 더 늘었다고 봅니다. 근데 가장 문제가 되고 가장 지금 우리가 염려해야 될 것은 지난 정부 타다처럼 승차 공유 플랫폼 등 제도 혁신이나 공급이 이해관계 때문에 제약되는 부분은 반드시 돌파한다는 원칙을 갖고 있습니다. 예전에 우리 타다라든가 그다음에 이런 카풀 제도를 반대하기 위해서 우리 개인 택시나 법인 택시 사장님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뭐 분신 자살이라든가 이런 것을 하시면서 목숨을 잃었기 때문에 섣불리 행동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너희들이 우리가 이렇게 해줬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택시가 모자르지 않느냐라고 하면서 이런 것을 실행할 가능성이 많다는 겁니다. 결국은 지금 이런 것을 한다고 해서 택시 대수가 늘면은 얼마나 늘겠습니까? 특히 이 강제 운행 같은 경우는 법인 택시를 대상으로 한다고 하지만 법인 택시 지금 수가 정해져 있는데 새로운 택시 기사가 유입이 되지 않는 한 택시 대수는 늘어날 수가 없습니다. 늘어날 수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강제적으로 운행을 하고 너희들이 운행을 안 하면 결국은 이런 것을 우리가 실행을 하겠다라는 그런 뜻을 내비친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나중에 어떻게 보면은 이 공유 서비스인 뭐 타다라든가 아니면은 이 카풀 제도가 어떻게 보면 또 조금씩 조금씩 튀어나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언론에서 진작부터 언론에서는 이 타다를 반대했기 때문에 이런 승차난 택시 대란이 왔다라고 계속 언론에서 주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계속 경계하고 막아야 합니다. 타다라든가 이런 택시 카풀 이런 공유 서비스가 되면 우리 택시는 그야말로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우버라든가 이런 것이 왜 지금 안 들어옵니까? 그 전에 우리가 정말 목숨을 바쳐가면서 했던 그 선배님들의 목숨을 바쳐가면서 지켜낸 그런 제도이기 때문에 그것을 끝까지 막아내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사실상 뭐 이 수도권에서는 승차난 이런 것 때문에 많이들 지금 고생하고 있지만 저 밑에 지방 뭐 부산이라든가 이런 집에서는 승차난 그게 뭡니까? 한참 바쁜 시간대에도 택시들이 빈차로 어마어마하게 돌아다닌다고 합니다. 이 승차난은 이 수도권에서만 좀 국한된 문제라고 좀 보여지고요. 전국적으로도 다가 이런 탄력 요금제라든가 이제 가장 시급한 문제는 우리 택시 요금 기본 요금 인상과 그 다음에 할증 시간 앞당겨지는 겁니다. 그래야지만 택시 질도 올라가고 그 다음에 또 이 법인택시에서 떠나간 그런 사람들도 이 법인택시로 돌아오고, 이 법인택시에서 돈을 어느 정도 벌 수 있어야 젊은 사람도 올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 놓고, 내가 이 법인택시에 내는 사납금이 아깝다. 난 역시 그래. 내가 이 정도 할 거면 차라리 개인택시라는 게 낫겠다. 그래서 또 개인택시를 면허를 또 양수받아서 가는, 그런 형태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네. 이상 미카엘택시 미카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